자, 선대칭의 성질을 가진 모든 함수에서는 다음이 성립해요. 실근의 총합이라고 불리는 거. 허근 말고요. 실근의 총합은 뭐라고? 대칭축 곱하기 실근의 개수. 자, 선생님이 이상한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요. 자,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그래프를 그려드릴 거냐면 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그릴게. 이 그래프의 이름을 y는 에프엑스라고 할 거고요. 자, 그때 홀롤롤롤로 여기를 내가 x축이라고 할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 함수는요, 여기 x는 a라고 불리는 선대칭의 성질을 갖는 그림이었다라고 할게요. y는 에프엑스라고 불리는 것은 x는 a라고 불리는 뭐? 선대칭의 성질을 갖는 그래프였다라고 할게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이 주황색 선을 기준으로 확 접으면 일치, 확 접으면 일치한다는 뜻이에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얘들아 잘 들어봐요. 내가 이 길이를 엘원이라고 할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엘투라고 할게요. 선생님이 지금 말하는 엘원, 엘투라고 불리는 것은 뭐 길이에요. 뭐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고 삼이 될 수도 있고 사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얘들아 잘 들어보세요. 자, 이 점의 좌표를 내가 홀롤롤롤로 표현해 볼 거예요. A와 L이라는 길이로요. 그럼 얘는 뭐가 돼? A 플러스 엘원이요. 콤마 영이 될 거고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되겠죠? A 플러스 엘투 콤마 영이 돼요. 괜찮아? 그러면 대칭성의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도 뭐가 되는 거고 엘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도 뭐가 되는 거예요? 엘투가 되는 거 맞죠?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어떻게 돼요? 나예요. A와 L로 표현해 주시면 A 마이너스 엘원 그런 다음에 나예요. 여기는 어떻게 돼? A 마이너스 엘투 콤마 영 요렇게 되는 거 맞지? 그치? 자, 그랬을 때 봐봐. 나야. 얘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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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축과의 교점이야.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야. x축과의 교점. 그게 뭔데? 방정식의 실근이야. 다시 뭐라고? 방정식의 뭐가 된다고? 실근이 된다고. 이해해? 그럼 나는 너한테 묻고 싶어. 나야, 에프엑스는 는 영이라는 방정식 괜찮습니까? 이때 실근의 총합이 어떻게 되지? 내가 너한테 묻는 거야. 실근의 총합. 실근의 총합은 어떻게 되는 중이야 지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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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돼. 괜찮습니까? 다 더하게 되면 플러스 엘투 마이너스 엘투 소거되고 플러스 엘원 마이너스 엘원 소거되니 그 결론이 뭐냐고? 사에이야. 다시 뭐라고? 사에이야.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어 그러면 어머나 사에이가 뭔데? 실근의 총합 사에이가 뭔데? 사 곱하기 a인데 이때 사라고 불리는 게 뭐야? 실근의 개수.
A가 뭐야? 대칭축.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증명 끝. 대칭성을 가진 모든 함수에서 괜찮아요? 실근의 총합이라고 불리는 것은 뭐라고? 대칭축 곱하기 실근의 개수가 되더라.